살리냐?
아니, 아니, 아니. 여기에 레파트 쉴라 킬에 셀가마.
건너편으로 간다.
그 사람 왼쪽으로 들어가는.
왼쪽으로 갔지.
어. 사각 아까 계단. 아, 안 맞아.
쉴라네, 쉴라. 살린다, 가자. 야, 가지 마봐, 가지 마봐. 이상해. 그 도망친 쉴라 하나 다른 애인 것 같아.
응.
아, 오케이.
A few moments later.
아,
야, 얘들아, 지금 링 올라가야 돼. 지금 미리 올라가야 돼.
어. 와, 저.
와, 이거 아직도 저거.
와,
야, 이거 왼쪽에서도 밀고 오네?
힐 좀 하고.
됐어.
절로 갈 수 있나?
없어졌다.
어, 여기도 사람 있다.
야, 가야 돼, 가야 돼. 그래도 가야 돼.
야, 좀 잡아줘. 크랙이야. 위, 위, 위.
아! 이거 잡았다.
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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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여기, 여기.
여기 있다, 파스.
여기. 노란 박스 뒤. 간다, 간다, 너한테 간다. <laughs> 존나 숨막히는 대전이었다. 야, 우리 왔던 길에서 한팀 올라와.
Clutch, good.
오른쪽 끝났어.
얘 크랙. 세 번대야, 세 번대.
아, 오른쪽 터졌다. 오른쪽 하나 더 있어.
오케이.
아, 뭐야.
오른쪽 지붕이.
예.
거기 힐해.
여기인데?
어, 여기 궁, 여기.
야, 왜 거기 현덕이 쪽 궁. 현덕이 쪽 궁. 뒤로 빼. 왼쪽 애들 오른쪽 밀거든, 지금?
야, 쉴라, 쉴라. 아!
뒤.
아, 이거 좆됐다, 이거.
여기에 쉴라 있어.
일로.
아, 저 쉴라 때문에. 아까 그 새끼야, 이거. 우리가 못 쳤던 거.
아, 안 맞아.
아.
여기 있다, 여기.
궁 있니, 버깅?
아, 모르겠다. 있나?
있으면 대박이야. 있네.
나왔어?
정상화야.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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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정상화해, 정상화해. 앞으로 당기면서.
아, 야, 램파트 다운.
야, 저 오른쪽 차.
가야 돼. 오른쪽 밀어야 돼, 오른쪽 밀어야 돼. 우후.
아, 나 누웠다.
터치 한 번 더 돼, 보경. 오케이.
어, 야, 야, 조심, 조심.
나 힐.
아씨. 아, 나이스. 터치, 터치, 터치 한 번 더. 나이스. 보경 RP 없다. Q 있니?
크랙이야.
보경 Q 있니?
아,
아,
절로 가야 돼, 절로 가야 돼. 넘어갈 수 있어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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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궁 있니?
아!
아, 누웠다. 신라. 밑에 있어, 둘. 여기, 여기 신라.
살리냐?
아니, 아니, 아니. 여기에 램파트 신라 힐에 셀가마. 뭐지? 나 하나 남았다.
야!
나이스.
<laughs>
대맛있게 우승했다. 이거지.
어,
간다. 궁 잘 깔고 갔다. <laughs> 와.
어, 나 지금까지 와, 다행이다, 진짜.
와, 궁 레전드였다.
와, 다행이다.
와.
나가고 죽여서.
다운, 다운.
적을 제거해라. 두 번째 분대다. 전력을 수정해라.
다른 분대가 온다. 착한 녀석들은 아니야. 쉴드 충전 중. 내 걱정은 하지 마.
제 궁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찍히지만 않게 지켜주죠.
쉴드 증폭 고맙지? 잠깐, 쉴드 충전 중.
아, 지랄이네, 진짜.
적군대 둘 남았어. 준비하자. 최대한 지원해줄게. 여기 충격이야.
적 본대의 위치가 화면과 같으니 외곽 쪽에 공간을 남겨두고 있는 우측 분대를 밀어내고 자기장을 등지고 양각을 잡을 생각.
저기로 간다. 취소할게.
이쪽으로 미는 게 낫지 아무래도.
저기 가까이 있어. 이쪽으로. 여기로 가자.
나이스 우승 good. 막판 우승 맛있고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GG 가겠습니다.